미국 북동부 메인주 넘버원 보딩스쿨, 최상의 교육 환경에서 글로벌 인재로 성장할 최고의 기회, Gould Academy를 소개합니다. 미국 메인주에 위치한 Gould Academy는 천팔백삼십육 년에 설립된 전통 깊은 명문 보딩스쿨로 학생 개개인의 잠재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맞춤형 교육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Gould Academy는 소규모 학급 운영을 통해 교사와 학생 간의 긴밀한 관계를 형성하며 STEM, 인문학, 예술, 스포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학생들이 폭넓은 학문적 탐구와 창의적 성장을 경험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또한 Gould Academy는 겨울 스포츠에 특화된 프로그램을 운영해 스키, 스노보드와 같은 동계 스포츠에 관심 있는 학생들에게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학생들은 전문 코치진의 지도 아래 체계적인 훈련을 받을 수 있으며 다양한 대회에 참가할 기회를 얻게 됩니다. 기숙사 생활은 안전하고 체계적으로 관리되며 방과 후에는 음악, 미술, 연극, 로봇공학 등 다양한 동아리 활동에 참여할 수 있어 학생들은 학업과 예술, 스포츠 등 다방면에서 균형 잡힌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졸업생들은 아이비리그 대학을 포함한 미국 내 상위권 대학에 진학하며 다양한 분야에서 글로벌 인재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국제학생 연간 학비는 약 칠만 오천 달러이며 장학금 및 재정 지원 프로그램도 마련되어 있으니 자세한 상담 및 지원 절차 안내는 EDUKOREA에 문의하세요.